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붓다의 노래 육십사 쪽 스승도 제자 앞에서. 스승도 제자 앞에서 스스로 행동을 바르게 하여 모범이 되어야 한다. 제자를 바르게 인도하고 자기가 배우고 얻은 지식을 남김없이 바르게 전수하고 좋은 방법으로 설하고 가르쳐서 제자를 자꾸 내세워 이름을 세상에 드러나게 하고 무슨 수단을 쓰더라도 제자가 나쁜 길에 들어가지 않게 지키고 보호해 주어야 한다. 이렇게 하면 사제 간의 관계가 원만해진다. 네, 육, 여섯 방위의 진리. 첫 번째는 부모 자식 간의 도리였고, 두 번째는 스승과 제자 간의 도리죠. 그래서 제자의 도리는 스승에 대하여 자리에서 일어서서 맞이하고, 음, 만나면 인사를 잘하고 이 소리예요. 잘 받들고, 어, 스승의 명을 어기지 않고 공양하기를 게을리하지 않으며 공손하게 가르침을 받는 것이다. 스승의 가르침을 잘 따르고 또 공양하기를 게을리지 않는다. 게을리하지 않는다. 공양을 잘 받들어 올려야 된다 이거예요. 음, 밥을 먹어야 가르쳐 주지. <laughs> 배고 이 선생 옛날에 그런 말 있죠. 선생 똥은 개도 안 먹는다. <laughs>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laughs> 이게요, 이 강설하고 뭐 가르치고 이러는 게 사실 굉장히 진이 빠지는 일이에요. 찐이 빠진다 그러죠. 왜 사람이 찐 빠지는 일이라 이게. 음, 그나마 뭐 잘 알아듣고 잘 따라오면 그래도 좀 난데, 어, 잘 알아듣지도 못하고 <laughs> 또 잘 따라하지도 않고 이러면은 맥까지 빠지죠, 이제. 찐 빠지고 맥 빠지는 일이라 이게. 그러니까 이제 오죽하면은 <laughs> 선생똥은 <laughs> 개도 안 먹는다 그랬어요. 찐이 빠진 거 똥은 안 먹는다 이거 해요. 진기가 없어 이거. 먹어봐야 <laughs> 기운이 안 된다. 왜? 입으로 진기를 다 빼서, 입으로 진기를 다 빼내니까 아래는 나올 진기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 정말 이 공양 올리기를 게을리하지 않고 또 공손하게 가르침을 받는 거, 이게 그나마 이제 보람 있는 일이죠. 하지만 스승도 또 제자 앞에서 어, 모범이 되어야 한다 이거예요. 제자를 바르게 인도하고 자기가 배우고 얻은 지식을 남김없이 바르게 전수하고. 음. 제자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거야 당연한 일이지만, 그렇다면은 진짜 올바른 게 뭔가? 우리가 불교를 배우면서도 정말 불도가 뭔가, 정법이 뭔가, 정법과 비법과 사법이 있어요. 정법은 이겁니다. 몸과 마음은 아바타, 관찰자가 진짜다. 그리고 관찰자 아바타는 둘이 아니다. 그러니까 몸가짐과 마음가짐을 잘 선용을 해야 된다. 이게 정법이에요. 이걸 떠나서 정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행복해지려면 이 몸과 마음을 잘 선용하면 행복해져. 이걸 악용하면 불행해져. 이걸 악용하면서 <laughs> 부처님 저를 행복하게 해주세요. 이거는 정법이 아닌 거죠. 물론 이제 경전에 보면 관세음보살님께서 뭐 이렇게 이름을 부르면 다 이렇게 편안하게 해주고 뭐 구해주고 한다는 그런 대목들이 많이 있어요. 그건 뭐냐? 비법이에요. 그게. 일시적으로 좀 인과를 느슨하게 풀어주는 거. 이거는 정법은 아닌 거예요. 그렇다고 사법도 아니에요. 삿된 법도 아니고 이거는 뭐냐? 방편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진실법이 아니라 방편법. 하지만 방편도 필요한 겁니다. 왜냐하면은 방편이 없으면 중생들은 말을 안 들어요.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진실만 놓고 따지자면은 절에 다닐 필요도 없고 교회 다닐 필요도 없어요. 뭐 누구를 믿을 필요도 없어요. 왜? 아, 내가 이 몸과 마음가짐을 선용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다 나머지 다 필요 없는 거예요. 하지만 정말 선용만 하고 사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그러니까 방편법이 필요하죠. 대부분의 중생들은 오히려 방편으로 인해서 입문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방편으로 입문해서 그 다음에 정법으로 인도해 주는 거. 사법은 뭐냐? 사법은 이제 뭐 남을 해코지 하려고 그러고, 옛날에 왜 궁중에 보면 왜 에, 무슨 뭐 에? 무속인 데려다가 막 저주하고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거는 전부 사법이에요. 그런 법은 절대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정법으로 잘 제자를 인도해 줘야 사제간의 관계가 원만해진다 하는 겁니다. 행복하세요.